안녕하세요. 유튜브 빠덜의 훈이마미입니다. 오늘은 콜레트 쥬 쉬 바비의 잔머리 펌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레트 쥬 쉬 바비의 잔머리 펌을 사용하신 다음에 얻으실 수 있는 효과는 요 헤어라인의 자연스러운 연출입니다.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은 헤어라인 안쪽에 이렇게 살짝 비어 있어서 두피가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다들 있으실 거예요. 잔머리 펌을 하시면 요 헤어라인을 보기 좋고 자연스럽게 정리해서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홈 케어 제품이기 때문에 비용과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고요. 자극이 없는 순한 제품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언박싱을 통해서 제품 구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다 확인하신 분들은 이제 연화제와 중화제를 꺼내서 커트를 하시고 함께 잔머리 펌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우선 저는 헤어라인을 정리를 먼저 해놨어요. 이렇게 빗을 통해서 라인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핀으로 머리를 고정을 시키신 후에 이렇게 보이시는 잔머리 있죠? 이 부분을 원하시는 스타일링대로 커팅을 하셔야 돼요. 네, 커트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커트를 하실 분들은 헤어라인 커팅 가이드를 사용하시면은 좀 더 편하게 커팅을 하실 수 있고요. 저는 요거는 사용하지 않고 그냥 바로 커팅을 해볼게요. 요거를 커팅을 하실 때는 많이 커팅을 하실 필요는 없다고 해요. 이렇게 정리해주는 느낌으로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여기가 길이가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보기 좋게 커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헤어라인이 커트로 정리가 됐죠? 네, 여기에다가 이제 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펌을 하시는 순서는 먼저 연화제를 꺼내시고 연화제 뚜껑을 여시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요 돌기 부분을 펌핑을 해주시면은 여기서 요렇게 연화제가 나와요. 요 연화제를 원하시는 부분에 발라주실게요. 연화제를 바르실 때는 펌을 원하시는 끝부분, 여기 두피부터 살살살살 이렇게 안쪽부터 발라주시면서 연화제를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연화제를 도포를 하신 뒤에는 펌지가 있어요. 모발 끝부분부터 이렇게 눌러 붙여주시고 5분에서 10분 뒤에 요거를 떼어내 주시면 됩니다. 저는 5분에서 10분 정도 요거를 방치하고 다음 단계 진행할게요. 네, 여러분 10분이 지나서 여기 지금 연화제 붙였던 부분 떼어냈고요. 그 다음 단계 이제 중화제 한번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뚜껑을 여시고 요 돌기 부분을 펌핑해 줍니다. 중화제가 나왔습니다. 이 중화제를 이제 같은 방식으로 그 부위에 발라줍니다. 이렇게 중화제를 바르시면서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살짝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요 펌지, 요 여분이 여러 개 있으니까요. 요걸로 다시 붙여서 고정해 줍니다. 펌지를 붙이시고 이제 중화제는 15분 뒤에 떼주셔서 이제 씻으러 가면 되겠습니다. 네, 15분이 지나서 물로 이 부분을 헹군 다음에 드라이로 살짝 말려봤고요. 이쪽은 지금 잔머리 펌을 한 곳이고 이쪽은 아직 하기 전이에요. 여기는 커트도 안 했어요. 양쪽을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잔머리 펌 한 부분인데 좀 더 이렇게 풍성해진 느낌? 굉장히 자연스럽게 연출이 됐고요. 여기 부분은 지금 안 된 부분이에요. 아직 정리가 안 돼서 확실히 전후 차이가 나지요. 그래서 이렇게 헤어라인이나 부족한 부분을 정리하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 잔머리 콤은 가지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수시로 여기 잔머리 펌한 부분을 정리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휴대하기 간편하게 생겼죠. 집에서 정말 몇 분이면 할 수 있는 가성비 넘치는 제품이고요. 잔머리 고민이 있으신 분들, 앞머리, 이마 부분이나 이런 라인 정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콜레트 쥬 쉬 바비의 잔머리 펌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러면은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빠덜의 후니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